근데 오빠가 어제 그 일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, 지금?
그 이름 뭐죠?
아닌데?
그 이름 뭐죠?
그 일이 있어서 지금 나한테 조금 부드럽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우리가 아는 얘기 좀 해줄래? 아니, 그건 아닌데? 요 근래 계속 그랬는데?
그런가?
어.
그래도 위험한 건 위험하다, 마찬가지다.
지금 내가 너무 불안할 것 같아.
아, 주민센터야? 찍어주고? 다 찍.
고마워.
잘 찍어.
응?
예슬아, 너도 한 입 해봐.
한번 먹어볼까? 열이 나.
주스로 먹어. 야를.
나 먹어봐.
나? 아, 나는 안 찍을래.
왜? 빨리 빨리.
아, 나는 찍으면 안 돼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우와.
나는 오늘 찍어주는 카메라맨이야.
고구마야고?
아주 좋은 그림.
아, 여기 너무 예쁘다.
귀여워, 진짜 많다.
아니야. <laughs> 고양이 발자국.
아, 귀엽다.
귀여워.
여기야?
응.
여기 뭐 하는 데인데?
그냥 이것저것 파는 거야.
이게 뭐야? 아, 에미스.
이미스.
에미스.
이미스.
주차장 짱 넓네.
그러니까.
예쁘다. 카드 지갑. 오.
이렇게. 어.
귀엽지? 너무 귀엽지 않아?
어. 자, 이거 들고 있어.
딱.
나나나.
오늘은 제가 어제 잘못했기 때문에 예슬이의 쇼핑 데이.
쇼핑데이.
역시 뭘 사주고 싶어서 빌드업하는 찬호 형은 가찬호.
<laughs> 가차노.
아, 사주고 싶어서 잘못을 저질렀지.
입장료도 있어?
우와! 이거 주는 건가?
안 될 것 같아. 여기서 찍을 수 있나 보다.
아, 사진 찍는 거구나.
도와드릴까요? 저 무신사 스탠다드 팔로우 해주시면
오, 할인한대. 할인한대.
할인.
어. <laughs> 나 내일 입을 옷 없는데 어떻게 할까? 어? 이거 남자 옷 예쁜 거 많다. 어?
우리 있어요.
나도 네. 감사합니다.
멋있어.
오. 오빠 이거 해야죠, 이거. <laughs> 오.
모자 아니야, 이거.
아, 진짜 그 뽀로로 아니에요, 그냥? 뽀로로.
완벽한 뽀로로인데? <laughs> 이거 절대 안 타겠다, 근데.
최대한 얼굴이 더 부각되는.
아니, 여기 무슨, 이거 되게 제품이 많네? 다양하게.
과연 1등은 100만 원입니다.
우와.
과연?
이렇게
이렇게?
과연?
할인 쿠폰 10%.
오! 오!
어?
오!
잘 나왔어.
너무 잘 나왔어.
우와! 대박. 이렇게 나오는구나. 퀄리티 되게 좋다.
아, 나만 렌즈 본 거야? 다
이거 찍어줘.
우와! 드세요.
대박, 퀄리티 뭐야?
이거 미쳤다.
여기 무신사 스탠다드.
퀄리티가 너무 좋다.
이거 어떻게 했을까?
팔 좀 얇아 보여?
예슬이께.
하나, 둘, 셋.
네. 먹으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게 무엇이냐고요? 이건 돈덕이라는 음식입니다.
누가 물어봤나요?
<laughs> 뭐라고요?
돈덕, 돈덕. 왜 돈덕이에요?
돼지돈. 돼지랑 오리.
아니네요. 돈독한 식사, 덕이 있는 당신. <laughs> 돈덕.
좋아, 씨.
예상했던 맛 아니면 예상을 빗나간 맛?
네, 잠깐만.
오, 그럼 맛있는 거 아니야?
별로 맛없어.
신경 안 쓰고 얘기해도 돼.
그 순간부터 신경이 쓰이기.
귀여워. 야, 풍선이 자꾸 따라와?